안녕하세요. 유정보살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 시간 이어서 기해년 시월달 양띠 운세 들어가겠습니다. 어, 일단 스물아홉 살 신미생, 시기나 구설로 힘들 수가 있어요. 시월달에. 그러니 언행을 조심하시는 게 좋죠. 왜? 내가 행동을 잘못해서 시기를 받는 거랑, 내가 말을 잘못해서 시기를 받는 거랑, 내가 구설이 돌게끔 제공하는 거랑, 이런 것들을 조심하려면 언행을 조심하는 것밖에 없어요. 그죠? 막을 수 있는 거는 그걸 조심하는 거야. 내 운이 안 좋을 때는 가만히 눈 뜨고도 당하는 법이거든. 그러니 근데 그게 상처 제일 많이 받잖아. 내가 아닌데 구설이 돌고, 내가 아닌데 인간 시기가 치고 들어와서 막 힘들게 한다면 그거 가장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 좀 조심하시면 좋겠고요. 마흔한 살 기미생, 뭐 하루하루 한 시간 한 시간 그 어떤 변화든 일어나는 달이기는 해요. 경사가 됐든 애사가 됐든 자기 자신을 잘 컨트롤하는 게 가장 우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얻을 것도 있고 받을 것도 있고 줄 것도 있어. 근데 그 모든 걸 다 융화를 잘 시키려면 물과 기름처럼 동떨어지는 행동은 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 어떠한 변화가 매, 매일, 매 시간, 매 분마다 일어난다 하더라도 어, 그게 경사가 됐든 애사가 됐든 자기가 자기 자신을 잘 컨트롤하면 힘들지 않게 잘 넘어갈 수 있는 달이 될 것 같아요. 어, 기미생 여러분들 힘내시고 화이팅입니다. 오십세 살 정미생, 어, 바쁘고 바쁜 달이 될 거예요. 좋은 일들이 생기고 웃을 일이 많아지니까 그건 뭐 좋은, 완전 좋은 거잖아. 웃을 일이 많아진다라는 건 좋은 일이 많이 생기는 거고, 내가 원하는 건 얻고 갖고 싶은 건 득하고, 어, 뭐 그런다. 그러니까 누릴 수 있을 때 누려라. 그냥 참 좋은, 음, 띠다, 나이다. 시월달. 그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이럴 때 소심하게 또 누릴 것도 못 누리지 말고 누릴, 누릴 수 있을 때 양껏 누리세요. 아시겠죠? 육십다섯 살 을미생, 뭐 아둥바둥 아둥바둥 막 이렇게 산다고 해가지고 알아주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그냥 실속 있게 사는 게 가장 현명합니다. 뭐 희생은 뭐 지금까지 내가 희생만 하고 살았다. 아, 난 왜 이렇게 살아야 되나. 그러면 잘 가라고 <laughs> 보내세요. 그런 거. 잘 가. 음, 그리고 본인 자신을 위해서 어, 좀 휴식의 시간도 좀 갖고 뭐 좋은 것도 좀 먹고, 그러니까 내 자신을 위해서 좀 투자를 하는 게 앞으로의 삶을 너무 막 이렇게 척박하지 않고, 음? 좀 풍요롭게 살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면 지금까지 계속 그냥 앞만 보고 달리기만 하는 거야. 목표 지점에 다 왔는데도 그러면은 쉬면 되잖아. 근데 왜 그 자리에서 제자리 뛰기를 계속하고 있냐고. 힘이 남아 돌아? 그러시지 마시고 누리고 실속 있게 사세요. 음, 시월 한 달, 어, 굉장히, 어, 어떤 좋은 기운이 많이 들어오는, 어, 그러한 달이 될 수 있어요. 어, top of top 되시겠습니다. 어, 칠십일곱 살 계미생 어르신들, 막 이렇게 막 가슴이 막 답답하고 막 터질 것 같고 막 뭔가 막, 어, 막 억누르고 막 그러면 참지 마세요. 막 참는 게 막, 막 어르신들 그런 거 있다. 뭐 참는 게 무조건 그래 그래 나 하나 참으면 다 조용해지지. 천만에 참으면 안 되는 상황도 있어. 뭐 나만 참으면은 다 조용해질 것 같다. 그래, 아 내가 미안하다고 사과하면 다 끝날 것 같다. 요즘 그렇게 살면 바보 소리 들어요. 때로는 그렇게 사는 게 필요할 때도 있지만 지금 계미생 어르신들한테 그게 필요하지 않습니다. 조금만 내 몸이 불편하시면요, 병원 가세요. 아시겠죠? 왜? 참고, 아, 나 하나 참으면 돼. 그래서 쿨하게 그걸 털어버리면 끝나. 근데 그거를 그래 나 하나 참으면 돼 그래놓고 속에서는 막 화병이 생기는 거야. 그러면 결국 참는 게 아니라 자신을 괴롭히는 게 되는 거고, 자기 자신을 아끼지 못한 게 되는 거고, 희생한 것도 아닌 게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화병은 마음병이 됩니다. 명심하세요. 팔십아홉 살 신미생 어르신들, 뭐 재물이 아무리 많아도 어느 날 갑자기 바람처럼 사라질 수 있어요. 내가 뭐 흔히들 어른들 그렇죠. 안 입고 안 먹고 지금까지 벌어서 악착같이 벌어서 새끼들 잘 되게 하려고 이렇게 사신 분들, 그렇게 사셨는데 어느 날 갑자기 너무 외롭게 사시다 보니까 나한테 이렇게 누군가가 정말 따뜻하게 막 진짜 한겨울에 핫팩처럼 다가오잖아? 그러면 딱 사기 맞기 좋거든. 자, 지금 말한 팔십아홉 살 신미생 어르신들을 부모로 두신 자녀분들 잘 들으세요. 부모님들, 돈을 보라는 게 아니에요. 부모님들이 얼마나 외로우신지 잘 체크해 보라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기해년 시월달 양띠 길일 말씀드릴게요. 길일 오일 되겠고요. 구일, 십칠일, 이십일일, 이십구일 되겠습니다. 흉일이요. 육일, 칠일, 십팔일, 십구일, 삼십일, 삼십일일 되겠습니다. 기해년 시월달 양띠 여러분들 힘내시고 화이팅입니다. 유정보살이었습니다.